오늘 드디어 또 신규 업데이트가 됐죠? 던전 보스에 맞춰서 닥초는 퇴장하고 이번 주 불속성에 맞게 칠리 맛이 픽업으로 떴습니다. 그리고 레어 등급인 불속성 스트라이커, 갑자기 마라탕 땡기네요. 마라맛 쿠키 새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집중적으로 볼 것은 바로 칠리맛 쿠키 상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기존의 삼성은 찍어놓은 상태라서 조금 더 추가해서 오성 미리 찍었습니다. 칠리의 오성 효과는 생각보다 단순하죠. 기존의 궁극기 지속시간이 참 아쉬웠는데 이걸 늘려주고 불속성 피해도 강화한다. 근데 생각보다 궁금한 게 사성 효과입니다. 일단 칠리는 군데군데 치명타 피해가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자, 사성 효과, 그건 잔상이다. 발생 확률이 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그리고 일반 스킬을 썼을 때도 발동을 한다. 어쨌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란 거죠. 평타를 때릴 때 랜덤으로 추가 피해가 발생합니다. 설탕 세트랑 비슷하죠. 이제 사성 효과로 플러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똑같아지고, 근데 피해가 삼십일 퍼센트나 높죠? 팔십일 퍼센트. 근데 이게 어디서 팔십일 퍼센트인지 기존 평타 데미지가 변환되는 건지 아니면 아예 추가로 발생하는 건지 자세히 봐야 됩니다. 아, 참고로 오늘 속성셋과 설탕셋 이 직접 비교 부분은 없습니다. 하필이면 도깨비 바지가 없습니다. 진작에 좀 만들어 둘 걸 그랬습니다. 지금 제작도 안 됩니다. 그래도 이 비교 부분 빼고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그건 잔상이다 피해 팔십일 퍼센트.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데미지일까? 이거랑 별개로 설탕셋도 적용이 되는 걸까? 자, 일단 칠리의 평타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타수도 많고 공속도 빠르죠? 한 세네 시간 실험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타 데미지, 치명타가 안 터지면 삼육이, 터지면 팔사구입니다. 이게 사십사 퍼센트 데미지죠? 그러면 백 퍼센트 하면 일구이구가 나옵니다. 일구이구에 팔십일 퍼센트 잔상딜은 일오육사 정도가 나옵니다. 과연 맞을까요? 자, 일단 삼 타, 사 타도 다 적어두겠습니다. 자, 일 타부터 삼육이, 삼육이, 치명타 안 뜨고 팔사구, 일오육오. 이게 잔상딜입니다. 자, 삼 타 데미지는 육백구십오죠? 육구오 뜨는 와중에도 일오육오 고정값으로 뜹니다. 아까 보셨던 지금 내 공격력 베이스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몇 번째 타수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고정딜로 뜹니다. 그리고 이 잔상딜도 치명타가 안 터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육칠공입니다. 자, 이게 이제 스킬로도 뜬다 했죠? 천천히 보시면 육칠공 잔상 하나 터지고 구구사, 구구사, 자, 일오육오 잔상 또 터졌죠? 그리고 혹시 아예 따로 추가되는 건가? 마지막 사 타 단일 딜이 나와야 되는데 기존 이일이육에 더해져서 육칠공이 나옵니다. 기존 딜에 더해져서 따로 나오는 거고, 해당 평타가 치명 터졌다고 해서 무조건 같이 치명 터지는 건 아닌 것 같죠? 지금 보시다시피 치명 터지고 안 터지고 차이가 꽤 심합니다. 칠리도 마찬가지로 치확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궁극기를 쓰면 치명타 피해가 육십칠 퍼센트 증가하죠? 이게 잔상딜에도 영향을 미쳐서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잔상딜 치명 터졌을 때 삼공구삼까지 증가합니다. 일반 딜은 형편없죠? 데미지 생각보다 괜찮죠? 물론 확률이 이십 퍼센트라서 낮기는 한데 그래도 십 퍼센트보다는 훨씬 체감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 타 한 방만 때렸을 때도 일육칠팔에 이어서 삼공구삼 그대로 터졌죠? 일단 궁 키면 평타든 잔상딜이든 두 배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궁 키고 일 타를 때렸을 때, 자, 원래 딜과 비교해 보시죠. 사이이 일육칠팔. 역시나 치피를 둘둘 감고 있다 보니까 치명이 터져야 데미지 증가가 확 오르지, 치명이 안 터지면 보잘것없습니다. 칠리는 치확을 몇 번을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사타도 치명이 터지면 사이공일 거의 두 배가 늘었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보니까 오성 효과가 이제는 더 이해가 되죠. 궁을 켰을 때 폭딜이 나오는 게 이런 이유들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설탕셋 효과도 중복으로 받는가? 물론 잔상딜보다는 조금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보너스로 같이 터져준다면 또 그것도 쏠쏠하죠. 자, 오늘은 중복으로 터지는 것만 볼 거니까 다른 옵션은 신경 쓰지 맙시다. 자, 이렇게 설탕 옷을 입고 때려봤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평타 일 타를 봤을 때 삼이사 칠사삼입니다. 그리고 잔상딜은 일삼칠일 섞여 나옵니다. 그리고 설탕딜로 팔사오가 섞여 나옵니다. 역시나 잔상딜보다는 조금 부족하죠. 자, 궁 키고 평타 일 타만 보면, 자, 지금 일칠삼칠 이게 설탕딜입니다. 자, 이제 숫자 네 개를 노려봅시다. 자, 보시면 숫자 네 개가 올라옵니다. 일오삼공 두 개가 원래 평타딜이고 이오일오가 잔상딜, 사사삼이 치명 안 터진 설탕딜입니다. 치명 터졌다면 일칠삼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최종적으로 도깨비 세트랑 비교 못해서 아쉽긴 한데, 근데 딱 봐도 도깨비 셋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칠리도 설탕, 잔상 둘 다 적용되는 거 보니 설탕은 칠리에게도 잘 어울린다. 이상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